Oh, God.
안녕하세요. NCJ educator 안나경입니다. 어, 플라밍고 아트도 요즘에 많이들 하셨는데 그 플라밍고 아트랑은 약간 틀리게 레드 컬러가 들어가서 좀 상큼한 느낌도 나는 그런 아트예요. 먼저 준비된 아트 팁이에요. 저희 bonder나 primer를 사용하지 않는 무자극 베이스 젤이에요. 베이스 젤 하나로 아트 하시기 전 준비를 빠르게 하실 수 있으세요. 발라주시고요. 삼십 초 cure 들어가겠습니다. 삼십 초 cure가 끝나고 저희 이제 씨 십육 번 컬러예요. 저희 NCJ 젤리시들은 발색력이 좋아서 소량만 발라도 원하는 발색을 얻을 수 있고요. 적당량을 덜어서 하고자 하는 아트 팁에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. self leveling이 좋아서 표면이 울퉁불퉁하거나 예쁘지 않게 되지 않고 아트를 할 수 있어요. 저희 삼십 초 cure 들어갈게요. 씨 십육 번 one cut에서 cure 끝났고요. two cut 진행할게요. 어렵지 않고 쉽게 어울리는 아트라 굉장히 매력 있는 컬러예요. 그래서 삼십 초 cure 들어가겠습니다. NCJ 폼지를 조금 팔레트로 대용을 사용할게요. 그래서 아트에 필요한 컬러들을 조금씩 소량 덜을게요. 그래서 씨 이십육 번 빨간 컬러예요. 그래서 소량 덜고요. 씨 이십일 번 녹색 컬러예요. 그래서 색감이 굉장히 예뻐서 보색끼리 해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명도고요. 씨 공일 번 저희 화이트 컬러예요. 덜어서 이렇게 준비를 할게요. 아트 브러쉬 long liner 이용해서요. 씨 이십일 번 컬러를 충분히 터치해 주신 다음에 팁의 방향을 돌려서 거꾸로 그려줄 거예요. 그래서 한 번에 살짝 rounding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그려주시고요. 다시 방향을 돌려볼게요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붓 끝에 살짝 컬러가 맺히듯이 터치를 해주시고요. 브러쉬를 한 번, 두 번 이렇게 약간 물방울 느낌의 디자인으로 그려주면서 내려갈 거예요.
그래서 아래 부분까지 양쪽 사이드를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그려주시고요. 발색력이 좋다 보니까 한 번만 그려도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나와요. 이렇게 완성이 다 그려지면 이제 삼십 초 큐어 들어가겠습니다. 이렇게 씨 이십일 번 컬러로 ip사귀 모양 그려서 큐어가 끝났고요. ip사귀 가운데를 순차별로 이렇게 작은 도트를 다 넣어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도트를 다 그려줬고요. 큐어를 바로 하지 않고 바로 씨 이십육 번 빨간색 레드 컬러 동일하게 브러쉬에 터치해서요. 이렇게 ip사귀 위에 부분 바깥쪽에 살짝씩 동그란 도트를 하나씩 남길 거예요. 이렇게 남겨줘서 색감이 훨씬 더 잘 살게 해주는 역할을 해주고요. 빨간색 컬러가 하나씩 하나씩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씨 이십육 번 컬러까지 도트를 다 해주시고요. 뒤에 접착력이 있는 스티커는 바로 붙여주셔도 돼요. 저희 NCJ 젤리쉬는 미경화가 남지 않으니까 이렇게 스티커 작업을 바로 해도 들뜨지 않고 번거로운 작업 없이 이렇게 아트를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씨 공일 번 컬러, 그 다음에 이십육 번 컬러까지 이렇게 해서 다 했고요. 이렇게 보시면 컬러가 뭉치거나 흐트러지거나 망가지지 않았어요. 그래서 쉽고 빠르게 아트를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스티커 작업까지 끝나고 이제 삼십 초 큐어 들어가겠습니다. 이렇게 삼십 초 큐어가 완성이 됐고요. 그리고 나서 마무리로 저희 이렇게 NCJ 미경화 남지 않는 top gel 이용해서 마무리를 할 거예요.
큐어가 끝난 팁에 저희 미경화 남지 않는 NCJ 탑젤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 삼십 초 큐어 들어가겠습니다. 마무리 큐어까지 다 완성이 됐고요. 미경화가 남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예쁘게 완성이 됐습니다. 요즘에 조금 귀엽고 발랄해 보일 수 있게 둥근 프렌치 룩 같이 해서 이렇게 믹스하게 아트 해줬고요. 데일리 룩에도 잘 어울리는 아트이기 때문에 계절이나 이런 거에도 상관없고 특히 요즘에 굉장히 예쁘게 많이 할 수 있는 아트 같아요. 네, 지금까지 NCJ 에듀케이터 안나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